오늘은 한국 기업이 주목하고 있는 신흥시장 Top 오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글로벌 경제 환경이 빠르게 변하면서 한국 기업들도 이제 전통적인 수출 강국 외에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도, 사우디아라비아, 인도네시아, 폴란드, 멕시코는 지금 가장 주목받는 다섯 개의 신흥시장입니다. 이들 국가는 모두 성장 가능성이 크고 한국 기업에게 새로운 수출 기회와 투자 환경을 제공합니다. 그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인도입니다. 인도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인구가 많고 제조업과 정보기술 산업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기아, 삼성전자 등 많은 한국 기업들이 이미 진출해 있습니다. 특히 현대자동차는 인도를 글로벌 생산 허브로 키우며 수출과 현지 판매를 동시에 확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인도 국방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등 방산 분야에서도 협력이 활발합니다. 인도의 강점은 거대한 내수시장과 정부의 산업 육성 정책입니다. 하지만 관세와 규제가 복잡하기 때문에 현지 파트너십과 법률 대응 전략이 함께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사우디는 지금 비전 이천삼십을 추진하면서 석유 의존도를 줄이고 산업을 다변화하는 대전환기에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 기업들이 중요한 파트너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네옴시티 프로젝트에 삼성물산과 현대건설이 참여하며 스마트 인프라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너지, 수소, 전기차, 디지털 기술 분야에서도 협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사우디 시장은 초기 진입 장벽이 높지만 한번 진출하면 장기 계약과 안정적인 거래가 가능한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 수출보다 전략적 투자와 합작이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인도네시아입니다. 동남아 최대 경제국인 인도네시아는 니켈과 팜오일, 석탄 등 천연자원뿐 아니라 제조업과 소비시장이 동시에 성장 중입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는 포괄적 경제동반자 협정을 맺으며 무역과 투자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전기차 생산 공장을 세웠고 엘지에너지는 배터리 공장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 기업들은 인도네시아를 동남아 수출 거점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프라 부족과 행정 절차의 복잡함이 여전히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네 번째는 폴란드입니다. 폴란드는 유럽의 중심에 위치해 있으며 최근 몇 년간 제조업과 첨단 산업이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특히 전기차 배터리와 전자부품 분야에서 한국 기업들이 크게 활약하고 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등은 폴란드의 대규모 배터리 공장을 세워 유럽 시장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의 탄소 중립 정책으로 친환경 산업 수요가 급증하면서 폴란드는 한국 기업에게 전략적 생산기지가 되고 있습니다. 다만 노동비용 상승과 환경 규제가 강화되고 있어 효율적인 운영 전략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멕시코입니다. 멕시코는 북미 자유무역협정, 즉 유에스엠씨에이 덕분에 미국과 캐나다 시장으로 연결되는 공급망의 핵심 국가입니다. 한국 자동차 기업과 전자기업들은 멕시코를 북미 수출의 전진기지로 삼고 있습니다. 현대와 기아의 자동차 공장, 삼성전자와 엘지의 가전 생산 라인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지리적 이점과 저렴한 인건비 덕분에 한국 기업에게는 안정적인 제조 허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환율 변동성과 정치적 불확실성은 여전히 주의할 요소입니다. 지금까지 한국 기업이 주목하는 신흥시장 Top 오를 살펴봤습니다. 이들 국가는 각각 산업 구조와 성장 단계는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인구 증가, 산업 다변화, 정책 지원이라는 세 가지 성장 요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이 이러한 흐름을 잘 활용한다면 수출 다변화와 글로벌 시장 확대에 큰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글로벌 경쟁이 치열해지는 시대, 한 곳에만 의존하는 전략은 더 이상 안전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리스크를 분산하고 다양한 신흥시장에 뿌리를 내리는 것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핵심 전략입니다. 오늘 영상이 글로벌 수출 전략과 신흥시장에 대한 이해를 넓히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